특집 기묘케를 통해 전하는 현재 진행형인 일본 연예계 최대 사건 쟈니즈, 일본 최강 아이돌 제국의 몰락, 그 이 편을 시작합니다. 지금 국내에 알려진 건 크게 세 가지죠. 첫째, 일본 최대의 남성 탤런트 사무소인 자니즈의 창업자 자니 키타가와의 수십 년에 걸친 성범죄 가해. 둘째, 자니즈 소속이자 일본 연예인으로서 역대 top class로 군림해온 기무라 타쿠야의 패착. 셋째, 자니즈 수뇌부가 가진 두 번의 기자회견으로 인한 후폭풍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조사하면 할수록 이면엔 일본 연예계에 더욱 깊은 어둠이 깔려있다는 걸 알 수 있었고, 그래서 더욱 방대하고 깊은 지점까지 파고들게 되었습니다. 지난 일 편 AV 배우와 자니즈 아이돌의 상관관계 편을 못 보셨다면 보시는 걸 권해드리겠고요. 이 편 악마의 타임라인과 그 공범들 편을 시작합니다. 좌우명은 Show must go on. 일본 연예계를 지배하는 남자 아이돌 제국 자니즈를 창업한 자니 키타가와는 천구백삼십일 년 시월 이십삼일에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일본 불교 종파인 고야산 진언종 미국 지부에 파견된 승려였기에 열네 살에 잠깐 미국에서 생활한 적이 있지만 열여섯 살까지 대부분 오사카에서 살았고 열일곱 살부터 엘에이로 이주해 고등학교 재학 중 공연장에서 어시스턴트 알바를 하며 쇼 비즈니스 업계에 발을 담그게 됩니다. 스무 살이던 천구백오십이 년 미군으로 징병되어 한국전쟁에 참전했고 스물여덟 살이었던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 도쿄 시부야구에 있던 주일미군 숙소인 워싱턴 하이츠에서 서른 명의 소년으로 구성된 소년 야구팀 코치를 맡습니다. 이 야구팀의 이름이 All Haters All Errors에서 자니 키타가와 자신의 이름을 따서 자니즈 소년야구단이 되죠. 자니가 서른 살이던 어느 날 비가 내려 야구를 못하게 되자 중학생 네 명을 데리고 영화관에서 웨스트사이드 스토리를 본 뒤 엔터 사업을 하기로 결심, 야구팀 멤버 네 명으로 최초의 그룹 자니즈를 결성합니다. 육십이 년에 창업, 육십오 년에 사무소를 개업하며 연예 사무소 자니즈의 역사가 시작되었고 육십칠 년엔 포리브스, 칠십일 년 고히로미에 이어 팔십칠 년엔 히카루 겐지, 구십일 년엔 국민 아이돌 그룹 스맙, 이천 년대인 킨키키즈, 브이식스, 아라시를 비롯 수많은 그룹들을 성공시키며 국보급 인사로 추앙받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자니 키타가와의 명이라면 그의 수십 년에 걸친 지독한 성범죄의 역사는 그의, 아니 일본 사회 전체의 암이 됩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자니 키타가와는 스무 살부터 팔십 대 중반이 될 때까지 사춘기 소년들 수천 명에게 성적인 가해를 끊임없이 상습적으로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에 걸쳐 여성과 만난 기록이 없으며 결혼한 적도 없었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 칠월 구일 자니는 지주막하 출혈로 사망했습니다. 회사를 이어받은 건 자니즈의 경리로 업계에 발을 붙인 자니의 누나인 메리 키타가와. 하지만 메리 역시 이천십일 년 팔월 십사일에 폐렴으로 사망했고 스맙의 전 매니저였던 이지마 미치, 전 소속 탤런트였던 타키자와 히데아키를 거쳐 후지시마 줄리 케이코가 사장을 맡게 됩니다. 전편 영상인 AV 배우와 자니즈 아이돌의 상관관계편에 등장했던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소설가이자 평론가인 후지시마 다이스케와 그가 아끼던 두 번째 아내이자 자니 키타가와의 누나인 메리 키타가와였고, 후지시마 다이스케와 그의 뒷배가 거대 자본으로 자니즈를 비롯한 일본 풍속업계 및 AV 업계를 지배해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후지시마 줄리 케이코는 후지시마와 메리 부부의 딸로 자니 키타가와의 조카입니다. 여러분이 기억하실 건 자니가 젊은 시절부터 소년들과 가까웠고 인생 전반에 걸쳐 여자 관계가 전무했던 것, 자니즈가 혈육관계로 이어진 회사라는 점으로 여기까지가 사건을 파악하기 위한 기초 설정입니다. 일본 언론들은 자니 키타가와의 행위를 성폭행, 성추행을 함축하는 성가해라는 단어로 표기하고 있으며 여러 사례를 묘사함에 있어서 저도 이쪽이 편하기에 성가해라는 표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니가 평생에 걸쳐 벌인 일본 미디어들의 방대한 타임라인을 살펴보죠. 최초 보도는 천구백육십오 년 삼월 이십구일자 주간 산케이였습니다. 자니즈의 매출의 그늘이라는 제목으로 자니의 추잡한 행위를 둘러싼 재판에 대한 보도를 했었고, 그 다음은 천구백육십칠 년 여성 자신이 다시금 이 사건을 조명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향후 십 년 넘게 일본 미디어들은 침묵해왔으나 천구백칠십 년대 일본 연예계에선 자니가 소속 탤런트를 성적으로 학대한다는 사실이 공공연한 사실로 널리 알려졌고, 이 일은 일부 잡지나 출판물로만 간략하게 보도될 뿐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천구백팔십일 년 오랜만에 주간현대에서 이 사건을 보도합니다. 이땐 익명의 증언이 실리며 사건을 구체적으로 묘사하기 시작하나 어떤 미디어도 같은 테마를 이어받아 사건을 파헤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자니즈의 그룹인 포리브스 멤버가 자니의 성가해를 적나라하게 공개한 책을 출간한 것이 시발점이 되어 일 년 정도 주간지들이 앞다투어 다뤘지만 역시나 일본 사회는 주목하지 않았고 티비 보도는커녕 소문으로만 치부됩니다. 그러다 천구백구십구 년 마침내 주간 문춘이 자니 키타가와 사장이 자니즈 소속 소년들과 음란행위를 했다는 보도를 내며 이때부터 뭔가 임팩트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왜냐면 주간 문춘의 전략이 좀 특별했기 때문인데요. 문춘은 한 번만으로 묻힌다. 그러니 매주 기사를 게재한다. 라는 방침을 내걸고 무려 십사 주 연속으로 특집 기사를 때립니다. 이건 분명 반향이 있었죠. 그러나 기가 막히게도 수사가 진행돼도 모자랄 판에 자니즈가 문춘 측에 명예훼손 소송을 걸어버리죠. 이건 사실상 묵살당한 거였고 더 이상의 방법이 없어 보였으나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의외의 일이 벌어집니다. 이천 년 일월 삼십일자 뉴욕타임즈에서 이 재판을 다룬 것이죠. 그로부터 삼 개월 뒤인 사월엔 일본 국회에서도 이 문제가 다뤄질 정도였지만 일본 언론은 침묵합니다. 여기서 정말 놀라운 건 유명 기획사가 대법원에서 재판을 받고 국회에서 심의까지 한 사안을 우리도 잘 아는 엔에이치케이도 사 대 신문도 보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천이 년엔 도쿄 지방법원이 문춘 측이 자니즈 측에 배상하라 라는 판결까지 내리니 그야말로 패색이 짙어집니다. 그러나 다음 해인 이천삼 년에 변곡점이 생깁니다. 도쿄 고등법원이 문춘이 낸 기사의 진실성을 인정했고 이천사 년엔 대법원이 자니 키타가와 측의 항소를 기각해 자니 키타가와가 미성년자 소년들에게 한 성가해는 사실이라고 인정한 것이죠. 그야말로 처음으로 얻은 승리이자 유일한 기회인 이 판결을 계기로 연습생이자 데뷔조를 의미하는 전 자니즈 주니어들이 하나 둘씩 실명까지 밝히며 증언을 시작했지만 유력 신문만 일부 짧게 이 사실을 다룰 뿐 티비 보도는 전무했고 잡지나 스포츠 신문도 사건을 축소하는 등 당시 주간문춘 이외엔 일본 미디어 전체가 상세한 보도를 주저하거나 회피했고 그렇게 사건은 형사나 민사로 넘어가지 못한 채 미적지근한 소문으로 간과될 뿐이었습니다. 참고로 주간문춘은 취재 대상을 만나 이십 시간 이상 인터뷰를 했고 특정 포인트가 잡히면 취재 대상을 늘려 다각도로 사건을 조명해 나갔으며 첫 특집 기사에만 소년 열 명 이상의 증언을 공개했고 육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에 걸쳐 자니즈 주니어 원로들에게 자행된 사건들까지 고발했습니다. 그럼에도 모두 입을 다물고 있었으니 사실상 일본 미디어 전부가 썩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 또 한 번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천십구 년 자니 키타가와의 사망으로 예전 같은 은폐는 어려울 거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만 문춘은 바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자니가 죽자 큰 규모로 개최된 이별회엔 많은 관계자와 팬들이 참석했으며 당시 아베 신조 내각 총리 대신은 그의 업적을 칭찬하는 헌사를 보냈을 정도니까요. 그렇게 쿨타임이 차길 기다린 뒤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드디어 문춘이 스타트를 끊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호로 자니 키타가와의 성적 학대와 전 자니즈 주니어들의 새로운 증언을 특집으로 보도한 것이죠. 하지만 역시나 일본 미디어는 침묵, 문춘의 오판이었습니다. 당사자마저 죽었으니 은폐가 어려운 게 아니라 당사자가 없으니 애초에 딜이 박히질 않았던 겁니다. 그렇게 또 시간은 흘러갑니다만 진짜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영국 비비씨가 자니 키타가와의 성가해를 대대적으로 폭로합니다. 어떻게? 영국 아카데미상과 영국 왕립 티비협회상을 수상한 저널리스트 모빈 아더가 수면 아래에서 조용히 제작한 자니 키타가와의 성가해를 타겟으로 한 장편 다큐멘터리 제이팝의 포식자, 숨겨진 스캔들을 방영한 것이죠. 일본에서도 비비씨 재팬 공식 유튜브 채널로 삼 분 삼십칠 초짜리 일본어 자막을 첨부한 축약판을 공개하며 대대적인 보도 공습을 때립니다. 인터뷰에 따르면 모빈 아더는 주간 문춘으로부터 자니 키타가와의 성가해 재판 이야기를 듣고 도대체 왜 이 일이 커지지 않는지 의문이 들어 무려 사 년간 프로그램 구상 및 조사를 한 뒤 이천이십이 년 팔월부터 일본으로 건너가 사건을 파헤치고 아예 한 시간짜리 다큐를 뽑아버립니다. 전 세계의 사건을 알린 의미 있는 순간이었지만 수십 년간 철옹성 같았던 일본 여론과 미디어의 높은 침묵의 방벽은 결단코 내부에서 무너뜨릴 수 없었다는 슬픈 방증이기도 했습니다. 자니즈는 즉시 코너에 몰리며 여론이 들끓기 시작했고 문춘은 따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삼월 말부터 사월 말에 걸쳐 비비씨 보도와는 별도로 새로운 피해 사실을 보도하는 한편 자신들이 수십 년에 걸쳐 취재한 내용들을 모두 다시 공개합니다. 이 무렵 문춘을 변호하며 자니즈와 싸웠던 기타무라 요이치 변호사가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판결이 확정된 후에도 성가해가 지속된 점에 매우 놀랐다. 자니 본인도 회사도 아무것도 반성하지 않았던 것이다. 그리고 사월부터 상황이 더욱 급박하게 돌아갑니다. 피해자들이 적극적으로 실명을 걸고 증언에 나섰고 오월엔 자니즈 팬들의 서명운동이 시작. 일이 일파만파 커지자 후지시마 줄리 케이코 사장이 동영상과 서면으로 사과를 했고 엔에이치케이는 특집 프로그램을 방영합니다. 유월엔 자니즈 산의 특별조사단이 회견을 열어 이 사건의 진상규명에 돌입합니다. 칠월엔 무려 유엔 인권이사회 실무그룹이 일본을 방문해 피해 당사자들을 만나 증언을 들었고 팔월 사일 자니즈 탤런트 수백 명이 성착취와 학대에 연루된 정황이 드러났다 라는 성명을 발표합니다. 팔월 이십구일 자니즈 측이 자니 키타가와의 성가해 사실을 인정하기에 이르렀고 구월 칠일 사건의 새로운 페이지를 연 일 차 기자회견이 열리게 됩니다. 왜 이토록 긴 침묵이 이루어졌고 왜 지금 이 사건이 만천하에 드러나게 된 걸까요? 자니즈가 너무 큰 권력을 가진 연예사무소였기 때문입니다. 매출만 봐도 그렇습니다. 일본 연예계 서열 이 위인 요시모토 흥업의 매출이 오백억 엔일 때 일 위인 자니즈는 매출 천억 엔을 넘겼죠. 업계에선 자니즈에 있다가 자니즈를 관둔 탤런트들을 그만두다 라는 뜻의 야메로에 야메를 붙여 야메자니라고 불렀고 일본 방송국들은 일본 내 유일무이한 미소년 공급처 자니즈의 눈치를 보며 야메자니를 방송에 기용하지 않았습니다. 자니즈의 어느 누구라도 잡지 표지를 장식하면 판매 부수가 폭증했고 티비 프로그램의 시청률이 치솟았습니다. 자니즈 없인 방송부터 광고업계까지 도무지 돌아가질 못했으니까요. 그렇다면 이런 풍조를 만든 것이 누구냐? 바로 자니 키타가와의 누나 메리 키타가와입니다. 메리 키타가와가 방송판을 좌지우지할 만큼 큰 권력을 갖게 된 건 국민 아이돌 그룹 스맙이 대성공을 거둔 시점부터로 이런 스맙도 이천십육 년에 해체되면서 이나가키 고로, 쿠사나기 츠요시, 카토리 신고 세 명이 자니즈를 나가자 지상파 티비에서 한동안 자취를 감췄습니다. 당시 공정거래위원회는 자니즈가 독점금지법을 위반할 우려가 있다며 주의 처분을 내렸고 자니와 메리 남매가 죽고 난 뒤에도 이 뿌리가 얼마나 깊었는지 방송국과 신문사, 일본 미디어 전체의 눈치 보기는 계속되었습니다. 이걸 보면 스맙의 인기가 한창이던 이천삼 년 고등법원과 이천사 년 대법원의 판결은 상당한 의미가 있었던 거였죠. 만약 자니의 만행이 소녀들에게 벌어졌다면 더 빨리 조명되고 처벌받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일본에서는 이천십칠 년까지 강간죄의 대상을 여성으로만 한정할 정도로 소년이 대상인 상황을 상정하지도 않았고 하물며 상대는 연예계의 절대 권력자이니 피해를 입은 소년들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던 것이죠. 이 길고 긴 침묵의 역사에 균열이 가게 한 건 주간문춘의 집념이 불씨가 되었고 뉴욕타임즈가 잔부를 유지해 준 뒤 비비씨가 폭탄을 터뜨린 것, 가해자 자니 키타가와는 물론 그를 비호한 누나 메리 키타가와가 죽었다는 점, 인터넷 뉴스와 에스엔에스를 더 이상 걷잡을 수 없다는 것, 과거에 비해 소년에 대한 성가해를 문제시하게 된 사회 풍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 한 가지 확실히 드러난 것은 언론을 좌지우지할 만한 힘을 가진 누군가가 설령 대법원에서 재판을 받고 국회에서 심의될 정도의 나쁜 짓을 해도 모두 입을 다물 수 있었던 겁니다. 그야말로 연예계 미디어를 넘어 일본 사회 전체를 관통하는 문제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죠. 다음 편에선 본격적으로 자니의 만행과 이 사건의 모든 디테일을 깊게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곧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특집 기묘케 케이지였습니다.